자 비트솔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는데 1분기에 나와주었던 한 번의 큰 상승과 하락 이후 지금 현재까지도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고 있지는 않고 있기는 하나 앞으로 나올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며 대비할 수 있는 즉 2분기의 저점은 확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현 자리에서 솔라의 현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하락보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률과 비율이 훨씬 더큰 손익비 좋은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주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대로 지금 현 라인 이 부근 라인이 저점 부분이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추가 조정 하락까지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확률은 있지만 지금 자리에서 이 솔라의 자리에서 떨어지는 비율보다 앞으로 올라갈 비율이 훨씬 더 많이 있기 때문에 손익비 좋은 자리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런 자리가 이 솔라뿐만 아니라 많은 알트코인들로 하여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번 이큰 상승장 불과 한두 달 전에 나와주었던 이러한 큰 상승장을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수익이 좋지 못하신 분들 모두 반드시 제 휴대폰 번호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꼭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이러한 부분들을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극대화 해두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와 함께 다음 타점들 미리미리 잡아보시고 수익률 또한 극대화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소통방에서 수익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장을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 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 코인 추천 드리면서 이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 드렸었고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32만 원 이하에 걸어두고 익절가 38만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 이탈이 되는 기준인 29만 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이를 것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형제 코인 비트코인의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그에 따라 비트코인 캐시 또한 전 차트와 비슷한 형태로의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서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라고 말씀까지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형태가 비트코인을 따라 비트코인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그중 이 비트코인 캐시는 가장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상승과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단기간 짧은 상승과 단기 하락 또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시 저희 또한 비트코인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 와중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답장 다 같이 드리면서 연락 남겨 드렸고요 이후 소통방 안내에 따라 지금 현재 수익 잘 보고 있는 상황이고 잘 따라와 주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전 고점과 저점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가운데 부분 이 이 부근을 시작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0.618 부근 미만에 만약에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최소한 손익비 좋은 자리가 다시 한번 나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고 상승 신호 또한 굉장히 잘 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 주었던 대로만 움직여 준다면 손해 볼것 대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2월 7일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란 봉에서 빨간 봉으로 바뀌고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기 때문에 이 상승장에서 빠르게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에서 진입을 하셔서 32만원 이하의 매수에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렸고 이 매수 체결까지 후에 지금 현재 저희와 함께 수익 잘 보고 나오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이시는 이 지표 외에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는 차트에서 신호가 굉장히 강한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지만 이전 고점을 뚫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최대한 안전하게 39만원 미만 즉 38만원 후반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 부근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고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비트코인 캐시 하나로만 내 최근 계좌 대비 약20% 정도의 수익을 다들 단타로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지금 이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무료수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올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과 반감기까지 맞이한 해로서 정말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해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큰 상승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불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정말 어려운 거 아니시고요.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손해보실 거 없이 편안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수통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 또한 무료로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면서 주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신 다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솔라를 포함하여 모든 코인들이 작년에 이러한 저점들을 찍어준 상황에서 큰 상승들이 한 번씩 나와 주었고, 지금 이 솔라 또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들이 한 번씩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저점이 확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시기 너무 좋은 자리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지만, 실시간으로 초단위, 분단위로 바뀌는 이 차트에서 절대 무작정 이 영상만 보시고 그냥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고, 자리가 좋다 라고 생각해서 무작정 들어가시지 마시고, 실시간 지니까 안내 받아 보시고 매도가까지 설정하신 다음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저희와 함께 다음 타점 계속해서 준비해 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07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통 남겨 주신 후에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해 주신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타점들, 관점들 모두 다 무료로 다 오픈해 드리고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 위주로 또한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 참여하시면서 코인 관련 소중한 정보들 무료로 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보다도 높은 수익률 기록해 보실 수 있도록 안내 받아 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하나로 약 1억을 찍어 주었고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 소개를 짧게만 말씀드리면요, 저희 일단 꿈이 있습니다. 내년을 목표로 지금 투자운용사 설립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코인 관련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면서 저희를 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지금 작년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한 분도 이탈 없이 저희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분들이 전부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고요. 연락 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모두 각 전문 트레이더분들 배정시켜 드려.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불장이다 보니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이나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다 연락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거 정말 하면 안 되는 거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미 이 영상 자체가 아무리 빨리 올리고 빨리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과거의 영상인 후행성 정보를 보고 있는 셈인데 거기에 매도가 설정 없이 너무나 소중한 투자금을 정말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더군다나 지금 같은 불장에 호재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들어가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뭐 직장인, 학생, 주부님들이신데 저희와 며칠만 함께 해 보시고 수익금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되냐고 대려 여쭤보시면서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봤는데 지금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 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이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병에 걸려 아프면 최소한 동네 병원이라도 찾아가 보듯이 이 코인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저희와 저희 전문가와 함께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불장이 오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투자 안 하면 바보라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상승하는 코인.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최소한 계좌 대비 아무리 못 먹어도 일주일에 10% 이상은 수익 가져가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언제 올지 모르는 이 불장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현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보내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당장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각자 상황에 맞춰 포트폴리오 및 상담 다 도와드릴 거고요 강조드리지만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내고 계신 문자 한 통의 통신용 정도이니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요. 감사 인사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한마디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